엠비에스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삼월 십칠일 목요일 저녁 정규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디제이 Drop the Beat! 안녕하세요. 개강하고 얼마 되지 않아 명지대학교 방송국 새로운 라디오가 찾아왔습니다. 이번 라디오 Tell Me the Money의 주제는 바로 쇼미더머니인데요. 쇼미더머니는 한국 힙합에 빠질 수 없는 단골 주제이자 한국 힙합의 부흥기를 이끈 커다란 존재이죠. 그 예로 쇼미더머니가 한창 인기 있을 때를 들 수 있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크다 라는 속담처럼 힙합은 모르는데 쇼미더머니는 아는 사람들이 출연했는데요. 지금도 카페와 음식점 곳곳에 쇼미더머니 음악들이 계속해서 들려오며 쇼미더머니에 출연한 다양한 래퍼와 프로듀서들이 지상파 방송에도 출연하는 등 힙합의 열풍은 멈출 줄 모르고 있답니다. 다시 말해 이러한 쇼미더머니는 이제 한국 힙합이라는 분야에 한정 지어지지 않고 한국의 트렌드로 진출하는 추세라는 것입니다.
이번 라디오에서는 이러한 쇼미더머니의 전성기를 이끈 시즌들의 노래들을 소개함으로써 지금의 쇼미더머니까지의 역사를 되짚어보며 추억을 되새김질할 것입니다. 오늘은 그 많고 많은 전성기 시즌 중 시즌 사를 다뤄볼 건데요. 시즌 사에서 나온 곡들의 배경과 서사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쇼미더머니의 열풍을 확인해 보시죠.
뒤돌아봤을 때 생각보다 멀리 와 있었어. 난 혼자였고 문득 겁이 났지. 내가 날 봤을 때 지쳐있단 사실 몰랐었어. 난 외로웠고 문득 겁이 났지. 넌 잘하고 있어. 헷갈릴 때면 여태 그랬던 것처럼 그냥 go. 너답게 해. 너는 너를 알아. 연습했잖아 한 수천 번은 말야. 좌절 한두 번 이젠 시시해. 원래 기회라는 건 인생의 위기에. 넌 알잖아 다시 일어나는 법. 천국 여행 간다며 어서 싸 carry on. 멈추지 마라 아직 할 일 많아. 뒷바라지하는 부모님의 사진 봐. 넌 동생들의 거울이자 가족들의 별. 네가 잠을 줄여야만 그들이 편하게 숙면. 야 이 병신아 티 좀 내지마. 마음 단단히 먹어. 알아 외롭지만 견뎌내야 돼. 눈물을 흘리냐 사내 새끼가 솟구치고 다시 들어 책임감.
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덜컥 겁이 나서 그래. 에어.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를 높인 건 There is no other reason. 겁이 나, 난 겁이 나, yeah.
입버릇처럼 말했어 언제나 나는 나를 믿어. 상대는 없다며 but enemy was in my mirror. 계속된 싸움에 이성을 잃었었나 봐. 내가 날 죽였어. 엄마도 내 눈치를 봐. 대중의 관심을 받는 게 씨씨티비 속에 사는 게 한 곳만 죽어라 봤는데 그게 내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게 무서웠어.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어른이 되게 난 어리고 여려. 아직도 방법을 모르고 부딪히는 짓만 하게 너무 아프다는 걸 이제 알았어. 넌 늦었나봐. 무식하게 채찍질만 하게 아물지 않은 상처가 너무 많아.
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덜컥 겁이 나서 그래. 에어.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인 건 There is no other reason. 겁이 나, 난 겁이 나, yeah. 우, 자꾸 겁이 나. Oh,
Yeah. 난 모든 게 감사해. 내 종교를 떠나서 육 년 전부터 이 꼬맹이를 이용하려 했던 악덕 대표님들조차 날 구원해준 지금의 회사도, 이 무대를 내어준 수많은 참가자도, 남자의 삶을 알려준 하늘에 계신 큰아빠도, 가족 내 어깨들과 형제 같은 멤버들도 딱 오늘까지.
네, 이렇게 첫 번째 곡 듣고 왔습니다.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laughs> 이 대사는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본 대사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곡의 이름은 겁입니다. 블랙넛의 내가 할 수 있는 건을 꺾고 결승 무대에 진출할 수 있게 해준 곡으로 쇼미더머니 구 화 본선 이 차 공연에서 지코 앤 팔로알토 팀이 들고 나온 노래이죠. 송민호의 곡으로 빅뱅의 태양이 피처링을 했습니다. 송민호 본인의 연습생 생활 및 연예계에 들어선 후 지난 육 년간 느꼈던 감정에 관해 이야기한 자전적인 곡으로서 대중 앞에서 한 번도 말하지 못했던 송민호 자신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솔직하게 풀어낸 곡인데요. 대중들에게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자전적인 이야기의 곡이기에 송민호 본인도 공연 중 감정이 격양되었다고 고백했죠. 일 절은 연습생 시절의 고됨, 이 절은 격양된 분위기 속 이성을 잃은 자신의 모습, 삼 절은 겁이 나지만 성숙해지겠다는 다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연 이후에 벌어진 공연비 논란과 송민호 본인의 파트 부족, 그리고 송민호 본인이 주장했던 소속사의 힘을 빌리지 않겠다는 과거 발언 등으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죠. 하지만 시간이 많이 지났음에도 여러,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남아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이 곡이 명곡이라는 것을 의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바로 다음 노래 듣고 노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Yeah, uh, 질리도록 말했잖아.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 넌 그냥 몸만 오면 돼. 쥐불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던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 브레이크 없이 악셀레터 말년 휴가처럼 달려가 제대로. 신발 대신 이제 바퀴 멈출 생각 없어. 아우토반이 된 앞길 풀릴 일 없게 꽉 주염의 안전벨트. 걱정 마 너 말고 아무도 안 태워 내 옆에. 아까워 우리 나이가 좀 빨라도 겁내지 마. 가끔 속도 위반 해시태그 일탈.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Let's do it all night. 다 태워 먼저 부모님 또 뒷바라지 해준 여자친구. 절대 아냐 허세나 생생. 내 차엔 없거든 에어백. 돈 번다는 말은 진짜 종이 쪼가리 몇 장을 바라는 게 아니야. 알아서 따라올 걸 알아. 이젠 사치가린 부모님의 걱정 하나 소원 같은 게 아니었어.
I love my car, my ride, 내 바퀴 달린 왕자.
You know you want it, baby. Shotgun it, baby. Strap on your seatbelt, let's ride.
I love my car, my ride, 내 바퀴 달린 천사.
Zero to one hundred, baby, we running crazy. Let's make some noise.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Let's do it all night.
어. 운전면허 딴 적은 없어도 아끼고 안 쓰고 벌어. 그 당시 전 재산 털어 십 년은 넘은 아빠 차를 바꿔드렸어. 한 달 뒤에 주차장에 세워져 먼지 덮인 걸 보고 화냈지. 아빠는 말했지, 내 아들의 첫 차 아까워서 어떻게 타겠니. For real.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Let's do it all night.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자, 이런 중독성 있는 혹의 주인공은 바로 오빠차입니다.
쇼미더머니 시즌 사 팔 화 본선 일 차 경연에서 와이지팀이 들고 나온 노래인데요. 인크레더블의 곡으로 지누션과 타블로가 피처링했죠. 처음 방송에 나왔을 때는 비난과 원성이 자자했으나 이후 엄청난 중독성과 컬트적인 인기에 힘입어 음원 차트 일 위, 급기야 수능 금지곡 소리까지 듣게 된 희한한 곡입니다. 또한 이 곡에는 논란이 있는데요. 수퍼비가 무대, 가사, 컨셉 등등 대부분의 아이디어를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탈락하게 되었죠. 그 때문에 수퍼비는 매우 억울해하였고 쇼미더 방송이 끝난 뒤 팀 와이지를 디스하는 디스곡을 발표하기까지 합니다. 또한 오빠차는 때 아닌 구십 년대 풍의 곡이었기에 원성이 자자했고 결국 블랙넛이 그 백을 리믹스한 곡에 쓰라린 패배를 겪었답니다. 하지만 이 곡 또한 중독성 있는 훅으로 아직까지 대중들에게 기억되고 있으니 이게 진정한 승리가 아닐까 문득 생각이 드네요.
Yeah. This song goes out to all the dreamers out there. Keep that burning fire in your heart. And it goes something like this. Yeah. Yo, 내가 원했던 건 열정을 버틴 몸이었지. 아들과 내 여자가 내일에 대한 고민 없이 난 철없던 놈이었지. 어, 아직도 난 포기는 없지. 뭣도 아닌 내가 단 한 가지 떳떳할 수 있는 건 펜을 움켜쥔 내 손이었지. 어, 한때 나도 super rookie에다 이 바닥 전체가 원했던 내 스타일. 녹록지 않던 세상에 부딪히고 책임을 위해서 들어간 회사. 티비엔 옛 동료들이 랩스타. 난 그저 양복 입은 제임스 본드. But 날 움직이는 건 따박따박 지키는 월급이 아닌 sweet baseline.
꿈만 꾸지 말고 일어나. Wake up, wake up, wake up. 얽매이지 말고 질러봐. Wake up, wake up, wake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Yeah. 어, 사실 난 너무나 긍정적이었어. 걱정 불안에 사로잡히는 법이 없어. 혼자가 절대 아니기에 난 겁이 없어. 실패가 두려웠다는 건 다 적이었어. 꿈 깨, 꿈 깨라. 넌 평생 꿈이라 꿔라. 넌 땅, 난 우주에 Yeah, yo. 어, 지나간 이십 대의 끝 어. 희망이 매일 뜨는 해의 뜻 내 시선은 강초도 베일 듯이 깔아놓은 채 더 멀리에 초점을 두네. 청춘이 두 눈에 어. 담아도 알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널 이해하지 못해. 이룬 뒤에 널 지배하지 못해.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답답하고 이미 늦었다고 착각해. 너의 꿈을 절대 놓지 않고 고민한 마음가짐만으로도 너는 창창해. 상상해 연기만 뿜던 입에서 새로운 다짐을 위해서 힘찬 함성을 질러 말했잖아. 이제 우리 모두 우주 위로.
꿈만 꾸지 말고 일어나. Wake up, wake up, wake up. 얽매이지 말고 질러봐. Wake up, wake up, wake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Everybody stand up, everybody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사실 난 너무나 긍정적이었어. 걱정 불안에 사로잡히는 법이 없어. 혼자가 절대 아니기에 난 겁이 없어. 실패가 두려웠다는 건 다 척이었어.
Everybody stand up, stand up. 하, 네, 오늘의 세 번째 곡은 Stand Up입니다. 베이식이 꿈을 쫓는 젊은 청춘들에게 바치는 곡으로 마마무가 피처링한 곡인데요. 베이식이 실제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한 가사와 꿈을 잃지 말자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신나는 힙합 리듬과 함께 마마무의 시원한 가창력이 더해져 완성도가 높은 곡입니다. 이번 곡에서 베이식은 앞서 일 차 경연에서 가사 실수한 무대와 다르게 완벽에 가까운 랩과 무대 매너를 선사했고 결국 이노베이터를 꺾고 결승에 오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베이식, 쇼미더머니 우승자 베이식이라는 타이틀을 만드는데 큰 영향을 준 노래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마지막 곡 듣고 오겠습니다.
Uh, am I now? You ready? I'm ready. Yeah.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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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누가 마다 해 넓은 마당에 어마무시한지 스무 살부터 계획한 꿈은 김보성 으리으리하지. 꿀 빠느라 바빴어. 너가 정신 놓을 때 난 벌 때만 기다려 all day. 파란 신호 앞에 Mustang. Yeah. I want some cheesecake. Yeah. I want some that President 와이지의 취직해. 연중무휴일 개미처럼 생방 행사 팬싸 당최 없는 공백. 난 이놈의 끼를 어디에다 방출해. 학창시절부터 연예인가 행선지를 묻지마 따라오기엔 벅차. 넌 내가 될 수 없어 계속 빨빨거려봤자. 내 수저가 금수저로 보이면 병원 가봐. 네가 라식해봤자 네 비전은 여전히 흐릿해. Bye bye.
돈과 명예 중 하나 골라. 한치 고민 없이 난 몽땅 쓸어 담아갈 거야. 엄마야 이제 맞고 나가서 놀아. And she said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정말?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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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y, 알몸으로 태어나 옷 한 벌 건져 단수. 그게 다니면 내 당초에는 음악 안 건드렸다고 you know? Sure. 배부르고 등 따신 예술가로 거듭나게 모든 래퍼 beatmaker들 후방주의 누리고 살 거면 느려선 안 돼. 끊임없이 혀를 굴리고 잠에 들기 전 상상에 모시곤 알앤비 또 끌어당김의 법칙 아무 부끄럼 없이 나의 자질을 보여주었지. 스타 지망생들의 top motto 보고 배워라 나의 working. 왜 가사에서 싸가지를 찾아 색안경 끼고 봤자 입체감만 살아. 개떼처럼 몰려 물어 뜯어봐라. I don't give a shit. 너의 진달래 꽃 뻔해지려 봐봐. 랩에 국한되지 않아 분야를 넓혀나가 난 우리 엄마와의 유자 식상 팔자 넌 샘나서 미치고 팔자.
돈과 명예 중 하나 골라. 한치 고민 없이 난 몽땅 쓸어 담아갈 거야. 엄마야 이제 맞고 나가서 놀아. And she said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정말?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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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eah, yeah. I told don't, don't 발걸음은 총, 총. And now we going. 원하는 걸 얻고서 okie dokie don't, don't.
그저 그런 아이돌.
No.
We are the young boss, boss.
욕심이 많아 다시 또.
<laugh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정말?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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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와, 정말 신납니다. 네, 마지막 곡은 쇼미더머니 사에서 송민호와 지코가 함께한 결승곡인 오키도키입니다. 결승곡임에도 불구하고 본선 이 차 곡인 겁과는 또 다르게 매우 신난 분위기인데요. 지코가 프로듀싱을 담당했으며 아이돌 출신인 둘의 케미가 잘 보이는 곡이라고 합니다. 결국 결승에서는 베이식이 송민호를 이기고 우승했지만 인지도로 보나 결승곡의 흥행 여부로 보나 당연히 송민호가 압도적이었기에 대중들이 쇼미더머니 시즌 사 우승자를 베이식이 아닌 송민호로 착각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쇼미더머니 시즌 사의 인기곡들을 살펴보고 그 곡들의 배경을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인기곡들을 소개해드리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역시 인기 있는 곡들은 그 곡의 중독성 있는 가사가 시간이 지나도 우리의 머릿속에 새겨져 있다는 점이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셨으리라 생각하면서 오늘의 라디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이창영, 기술 정예진, 아나운서 이태연이었습니다.
명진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엠 비 에스.